위험한 일, 무서운 일 걱정하지 말아요. 용감한 소방관 로이가 있잖아요. 우리가 도움이 필요할 땐 언제나 달려오죠. 어려운 일 일어나도 침착하게 행동해요. 할 수 있어. 안전수칙 배운다면 우리 모두 할 수 있어. 용감하고 씩씩한 우리 친구 로이와 함께 귀 기울여 들어봐요. 다 같이 배워봐요. 우리 모두 할 수 있어. 로이의 소방안전 이야기.
무서운 산불.
아빠, 아직 멀었어요.
거의 다 왔어.
아, 대체 언제 도착하는 거야?
어? 아빠 봤어요? 사슴이에요, 사슴! 어디? 우와, 멋지다!
아이고 힘들어.
엄마, 이거 봐요.
어? 아, 저리 치워! 아, 피터!
자, 김치.
김치.
<laughs> 귀엽다.
귀엽다. 괜찮아, 루시?
어? 저건 산불이잖아.
네, 구조대 진입니다.
진, 큰일 났어. 여기 부름수산에 산불이 났어.
산불이요?
무슨 일이야, 진?
지금 부름스산에 산불이 났는데 피터 가족이 산속에 있대. 모든 대원들은 지금 당장 출동해줘.
알았어.
알았어. 지금부터 제 말을 잘 듣고 따라주세요. 우선 산불의 진행 방향을 피해서 낮은 곳으로 내려가야 해요. 산불은 바람을 타고 번지니까 바람이 불어오는 방향으로 가세요.
알겠어, 진. 바람이 불어오는 방향이라고? 바람이 어느 쪽에서 불고 있지? 에?
아빠, 우린 이제 어떡해요? 우리 큰일 나는 거예요?
그렇지 않아, 얘들아. 아빠 말만 잘 들으면 집에 돌아갈 수 있어. 그렇지, 여보?
물론이지. 걱정 마. 아빠만 믿어. 이쪽이야. 가자.
응. 바람 때문에 불이 너무 빠르게 번지고 있어.
모두들 조금만 더 힘을 내. 얘들아!
어?
마크, 버키!
버키!
이제 우리가 왔으니 걱정 말라고. 이 정도쯤이야 문제없지.
좋았어. 그럼 헬리는 하늘에서 피터 가족을 찾아줘.
알았어. 아빠, 길이 두 개예요.
진, 앞에 탄 흔적이 있는 길과 타지 않은 길이 있는데 어느 쪽으로 가야 해?
거기선 탄 흔적이 있는 쪽으로 가셔야 해요.
타지 않은 방향이 아니고?
탄 흔적이 있다는 건 불길이 이미 지나갔다는 거예요. 오히려 그쪽 방향이 안전해요.
알겠어. 모두 이쪽으로 가자. 피터!
얘들아, 여보! 괜찮아?
우린 괜찮아. 진? 진? 어? 아, 깨져버렸잖아.
아빠, 이젠 어떡해요?
아휴.
피터! 루시!
이 소리는?
헬리! 어? 여기야! 와, 찾았다! 로이, 피터 가족을 찾았어!
좋아, 피터 가족을 대피시켜줘. 우리도 이제 마무리 짓자.
응?
야! 모두 무사하셔서 정말 다행이에요. 피터 아버지의 빠른 신고 덕분에 큰 피해 없이 진화할 수 있었어요.
뭘, 다 구조대 덕분이지.
아빠, 오늘 최고였어요.
산불을 발견하면 재빨리 신고하고 멀리 대피하세요.
산에 불이 났어요.
대피할 땐 낮은 곳으로 이동하세요. 산불은 바람을 타고 번지니까 바람이 불어오는 방향으로 대피하세요. 불길에 휩싸여도 당황하지 말고 주위를 살펴서 이미 타버린 지역, 수풀이 적은 지역, 도로 옆이나 바위 뒤에 숨으세요. 가장 중요한 건 겁먹지 않고 침착하게 행동하는 거예요. 그러면 모두 무사할 수 있어요.
응,
알겠어. 왜 그래, 루시?
엄마, 다람쥐는 괜찮을까요?
<laughs> 걱정 마. 다람쥐는 잘 도망쳤을 거야.
어?
저기요!
엄마랑 같이 잘 있었네. 잘 됐지, 루시?
네! <laughs> 안녕, 다람쥐야! <laughs>